지금까지의 성경은, 그러니까 창세기부터 역대하까지의 내용은 이제 바벨론 포로 이전의 사건과 내용들이었습니다. 이제 에스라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서 이제 성전을 건축하는 그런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죠. 바벨론의 포로로 갔다가 칠십 년 세월이 차면 돌아오리라. 그렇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는데, 예레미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바사왕의, 이를 보면 아수르, 아수르 나라는 바벨론이 일어나서 아수르를 멸망시키고, 바벨론 나라는 메대와 바사 나라가 일어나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예, 그래서 이제 바사와 메대 바사 나중에 이제 바사로, 바사 왕국으로 통일되는데, 바사는 이제 페르시아, 페르시아, 여러분 역사적으로 페르시아 예, 왕, 초대 왕이 고레스, 코레스 왕이었습니다. 고레스 왕 원년에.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 그리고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이런 이제 예, 명령이 떨어집니다. 칙령이라고 하는데, 왕의 고레스 왕의 예, 바사왕 고레스 왕 원년에 칙령이 떨어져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돌아올 수 있는 길, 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는 길이 열려졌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길이 열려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때가 언제냐, 고레스 왕 원년이 비씨 오백삼십팔 년이었습니다. 비씨 오백삼십팔 년이었는데, 그래서 즉각적으로 어, 이렇게 성전 건축 공사는 이루어지지 않고 이제 약 이 년의 세월이 지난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여호와의 성전 건축 공사를 시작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성전 건축 공사를 시작을 막 했는데, 예, 방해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어, 아닥, 아닥사스다 왕에게 고소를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한다 이러면서 이제 고소하여 이 성전 건축 공사가 십육 년간, 십육 년간 방학에 들어갑니다. 일을 놓고 십육 년간 일을 못하고 이렇게, 예, 방치하고 있었는데 이제 하나님의 선지자가 일어납니다. 예, 하나님의 선지자가 누구냐? 이제 학개 선지자, 또 스가랴 선지자. 예, 그래서 오 장 일 절에, 오 장 일 절 우리 다 한번 읽어볼까요? 예, 오 장 일 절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그래서 이제 이 예언의 말씀을 듣고 이제 스룹바벨과 예, 예, 예수아가, 아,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어, 백성들과 더불어 예, 예루살렘 성전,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 그것이 예, 비씨 오백이십 년이고 약 사 년 뒤인 비씨 오백십육 년에 여호와의 성전 건축 공사를 완성하게 됩니다. 약 사 년 만에 예, 완공을 하게 됩니다. 이제 완공하기 전에 또 한 번의 그 고소가 있었네요. 예, 그래서 성전 건축일을 예, 비씨 오백이십 년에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의 그 메시지에 의해서 어, 너희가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하여 여호와의 성전을 성전 건축하는 일을 방치하고 있느냐? 너희가 이때 판백한 집에 거하는 것이 가하느냐? 학개서 읽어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너희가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베어다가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이러면서 이제 예, 학개 선지자가 외칩니다. 그랬는데 이제 주변의 사람들이 또 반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어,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 있다, 나라를 분열시키고 있다 이러면서 어, 그때 당시에 왕이 누구냐? 다리오 왕, 다리오 왕에게 예, 고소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다리오 왕은 이제 그 고소를 해결하기 위하여 여러 그, 어, 문서들을, 고대 문서들을 돌아보면서 아, 이렇게 돌아보니 과연 에, 바사왕 고레스 왕이 명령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라는 그런 이제 내용을 발견하고, 아, 그래서 이제 이 다리오 왕이 에, 다시 명령을 내려서 에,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 건축하는 것을 방해하지 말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한 일을 잘 도와라 이러면서 예, 그렇게 음행 왕의 명령이 예, 떨어집니다. 그 왕의 명령이 떨어지고 난 이후에 사 년 뒤에 이렇게 여호와의 성전이 건축 완공되어집니다. 그런데 이제 여호와의 성전이 이게 보면 이스라엘의 제이 성전이죠. 제이 여호와의 성전이 되는데 제일 여호와의 성전은 솔로몬, 어, 솔로몬이 지은, 솔로몬 왕 때 지은 여호와의 성전입니다. 그래서 이 제일 성전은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여 율법에 순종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함으로 예, 이제 하나님의 벌이 내려져서 예, 비씨 칠백이십일 년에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하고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왕국 유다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그래서 바벨론 포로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성전이 예, 다 망가지고 불살라지고 기구들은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들은 바벨론으로 옮겨진 바 되었고, 그러다가 이제 때가 되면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여호와 성전의 기구를 가져오고 여호와의 성전 건축 공사를 하여 완공하였는데, 그런데 이제 솔로몬 시대에 그 여호와의 성전과 비교하니까 너무나 보잘것없고 초라하고 화려함도 없고 규모나 또 내용면이나 여러 가지 너무나 부족하니까 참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망을 했습니다. 아, 실망을 했는데, 그런데 그때 이제 학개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할 것이다. 이 성전에 이제 메시아, 메시아가 오셔서 또 다스리고 또 복음을 전하고 놀라운 역사를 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함으로 학개 선지자를 이제 위로하고 학개서가 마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여호와의 성전 건축은 되었지만은 여호와의 성전 건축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들의 마음이 새롭게 되고 회복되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당에 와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지 않는다면 그건 올바른 예배가 될 수 없잖아요. 예. 하나님의 참된 예배는 내 마음을 다하고 내 정성을 다하고 어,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아멘 아멘으로 화답하고 내 삶을 돌아보고 이렇게 해야 참된 예배가 되어야 되는데, 또 찬양을 하기는 하는데 찬양 시간이 있지만 찬양에 입을 열지 않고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인데 그런 찬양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올바른 찬양, 올바른 예배가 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여호와의 건축, 이 돌, 돌로 만든 건축물은 예, 여호와의 성전은 멋있게 화려 이렇게 만들었지만은 예, 거기에 함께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이 여전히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 마음이 뭡니까? 율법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들이 예루살렘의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했지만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래서 이방 여인과 결혼, 하나님께서 율법의 말씀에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 분명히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어기고, 특별히 제사장이라든가 위에 있는 사람들이, 관원들이 이 일에 본을 보이지 못하고 오히려 그런 일에 앞장서서 이방인과의 이 결혼한 이 문제 해결하라 이러면서 그 이방인을 돌려버리고 그 삶을 정리하는 내용이 에스라서 후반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변화와 삶의 정리가 어떻게 일어나느냐, 그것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감으로 이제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 이렇게 율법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율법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어, 깨달음이 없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에, 한 사람을 보내죠. 그 한 사람이 누굽니까? 예, 에스라, 예, 제사장 에스라, 학자 겸, 학자 겸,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에스라, 어, 그래서 이제 이 에스라는 돌아와서, 에스라가 돌아올 때 이제 언제냐, 어, 그래서 비씨 오백, 어, 비씨 사백오십팔 년에 에스라, 제사장 에스라는 비씨 사백오십팔 년에 돌아옵니다. 여호와의 선주, 성전 건축 공사가 완료된 지 몇 년 뒤? 오십팔 년 뒤에. 오십팔 년 뒤에 에스라가 왔어. 이제 회개하라 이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향하여 경고하고 율법으로 돌아가자. 특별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예, 에스라 칠 장 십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에스라 칠 장 십 절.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늘 그의 계명과 그의 율례와 그의 말씀을 늘 강조합니다. 백성들아, 백성들아, 여호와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저도 이제 늘 강조하는 게 성도들이, 성도들이요, 성경을 읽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세요. 늘 그걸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성경은 성경이고 나는 나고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참으로 이제 답답한데, 그래서 에스라 선지자가 와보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번제를 드리고 그렇게 하고 있지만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잖아요. 호세아 선지자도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에 대한 지식이 없어 멸망한다. 그러니까 예, 하나님의 이 말씀을 알지 못할 때 신앙생활은 바람에 날리는 갈대처럼 흔들리고 요동하고 어, 진실함이 없어요. 그럼 오늘날 한국교회의 문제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이 말씀 위에 든든히 서지 못함으로 이렇게 교인들은 많아도 이렇게 교회가 이 대한민국의 이 사회에 그 영향력, 미치는 영향력이 너무나 미미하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날 교회는 물론 이제 전도하여 사람들을 모아, 어, 전도하여 영혼을 구원하고 일을 해야 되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신구약 성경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하는 이런 교회로 어, 다시 일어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더욱더 이제 한국교회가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서지 않는 그 교인들은 쉽게 넘어지고 방황하게 되고, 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수님도 말씀하셨잖아요. 마태복음 칠 장에 예, 나의 이 말을 듣고 지키는 자는 그 인생의 집을 예, 반석에 세운 자와 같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지 않는 그 신앙생활은 순식간에 무너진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처녀 때 예수 잘 믿었지만 결혼하고 나서는 교회 안 다니고 예수, 예수는 나 몰라. 청년부 때, 대학교 때 회장도 하고 열심히 활동했던 사람이 신앙생활 온데간데 없고, 예, 교회 나오지 않고 예수 믿지 않고 이런 일들 우리가 흔하게 볼 수 있는 이유는 어디, 어디에 있습니까? 예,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그 신앙, 그것이 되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에스라가 너무나 답답하다. 그래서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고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예, 그래서 이 말씀 저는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저도 이 말씀 가지고 기초하여 성경 말씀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연구하고 주, 에, 연구하는 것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예, 남이 연구하는 것 받아 먹는 것도 이제 즐거이 받아 먹는 것도 아니지만은, 그러니까 이렇게 수고하여 하나님의 말씀 속에 금은보화를 캐내려고 하는 이런 수고를 하지 않습니다. 예, 뭐 유튜브에 많은 설교 있고 많은 게 있으니까 들으면 되지, 내가 왜 연구해야 돼 이러면서 오늘날 이제 대다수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자세가 그러합니다. 내가 안 하면 남이 하겠지. 예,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점점 쇠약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쇠약하면 교회도 쇠약하게 됩니다. 종교개혁이 뭡니까? 예, 종교개혁이 일어났잖아요. 천오백십칠 년 마르틴 루터가 예, 비텐베르그 성문에서 거기서 이제 예, 구십여 개 조의 그 조항을 가지고 종교개혁을 시작했잖아요. 그것이 뭡니까? 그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없었습니까? 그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없었습니까? 성당이 있었, 캐톨릭이 있었잖아요. 캐톨릭이, 캐톨릭의 중세시대는 이제 암흑의 시대였다. 그건 뭘 말합니까? 캐톨릭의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아가는 그런 이제 신앙생활이 아니었기 때문에 루터가 일어나서 이제 말씀으로 돌아가자. 오직 예수, 오직 말씀, 오직 성경, 이렇게 어, 그런 종교개혁을 일으켰잖아요. 그래서 오늘날에도 우리의 신앙생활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면 여러분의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신앙생활은 어떻게 보면 미래가 없어 한순간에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방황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제 에스라는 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겠다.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저쪽에 노고 목사님께서 에스라하우스를 만들어가지고 에스라하우스 거기에 많은 사람들 와서 신구약 성경을 통독하게 하는 일을, 귀한 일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에스라하우스라는 그 명칭이 이제 여기서 시작이 되죠. 아마 에스라 칠 장 십 절의 말씀이 기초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날 누구나가 이런 결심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나는 원래 신약도 한번 다 못 읽고 구약도 한번 다 못 읽고 이렇다면 정말로 여러분이 이제 경성하여 나는 신약을 일독해야 되겠다, 구약을 일독해야 되겠다. 예, 그래서 일독을 하면 많어. 그러나 자꾸 읽다 보면 여러분에게 말씀의 눈이 열리고 말씀의 길이 열리고 말씀의 은혜가 임하고, 그래서 시편 일 편 말씀에 그랬잖아요. 예, 복 있는 사람은 예, 뭡니까?
여호와의 율법의 말씀을 주야로 밤낮으로 어, 묵상하는 자라. 예, 엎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는 자에게 그의 삶은 형통하고 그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의 삶이 시냇가에 심겨온 나무처럼 형통하게 되리라. 예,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뭐 하여튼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냥 주일하면 예배드리고 뭐 나는 내 할 의무 다 했다, 이런 교인들이 참으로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 이상으로 우리는 이 성경이 무엇이라 말하느냐, 이 에스라 성경이 무엇이라 말하느냐, 이렇게 저도 이제 이 에스라 성경을 좀 연구하고 이렇게 나눠야 되는데, 아까 이렇게 좀 이게 여기에 좀 어려워요. 에스라 성경이. 왜냐하면 역사적 배경을 담고 있기 때문에 연도가 있으니까 그것이 좀 어려운데 공부를 하고 해야 되는데 어 제가 이제 준비하는데 좀 부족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에스라 선지자가 나타나서 이렇게 율법을 가르치니, 예, 여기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어, 이제 마음을 새롭게 하고 금식 기도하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네, 삶의 변화가, 예, 말, 하나님의 말씀을 섭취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을 사랑하는 자는 삶의 변화가 반드시 일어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나는 오랫동안 신앙생활했는데 왜 신앙생활에 변화가 없을까? 왜 삶에 에, 아름다운 열매와 영적인 성숙이 없을까? 그 이유는 내가 말씀을 소홀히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둘 중에 하나죠. 내가 하나님의 거짓말쟁이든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소홀히 하고 순종하지 않았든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씀 지키고 살아가는 자에게 복을 주시고 형통케 하시고 승리의 삶을 살게 하시고 엄청난 복, 그거를 말씀해 주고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인들이 메마르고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나 안 다니는 사람이나 비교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연약하고, 예, 세속주의에 몰락이 되어서 힘없는, 예, 머리 깎인 삼손처럼 살아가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것을 어, 교훈하여, 예, 여호와의 성전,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예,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고, 예, 구약에는 하나님의 성전이었지만 오늘날에는 이제 하나님의 교회, 예, 그래서 머리가 되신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잖아요. 예, 몸된 성전. 그래서 이제 성전은 교회를 세우는 것이 이제 구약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참된 예배가 있어야 되겠죠. 예, 말씀으로 돌아가고 말씀에 내 삶을 비추고 말씀을 보고 회개하고 돌아가는 이런 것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 두 가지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말씀생활과 기도생활. 이것이 이제 위로부터 오는 은혜를 덧입는 비결인데, 어떤 분은 기도생활은 잘하는데 말씀생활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어떤 분은 말씀, 성경은 열심히 또 읽고 연구하는데 기도는 또 약해요. 예, 그래서 이제 두 가지 다, 두 가지 다 힘써야 되겠죠. 말씀도 힘쓰고 기도도 힘쓰고 이렇게 균형 잡힌, 그렇게 한다면 균형 잡힌 신앙생활이 되겠죠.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말씀은 관심이 없고 그냥 기도원이나 그냥 가서 기도는 늘 힘쓰는데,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아는 목사님 한 분 가까이 있는 목사님 금식기도 사십 일 금식기도 두 번 하더니 이 말씀에 대한 부분을 기도는 열심히 했는데 이 단, 이 단으로 가버리고요. 아, 정말로 마음 아픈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늘 어떤 뭐 나의 감각, 내 마음의 감각, 이것을 쫓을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할 때, 비추어 볼 때 무엇이 옳은가, 그, 그것을 늘 이제 기준으로 삼아 이렇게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곁길로 가지 않고 이단의 길로 가지 않고, 그 이단이 왜 이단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해석하면 이단이잖아요. 전광훈 목사 왜 이단으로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립니까? 애국운동을 하며 귀한 일을 하는데 왜 손가락질 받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해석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해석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예, 옳은 일, 선한 일, 애국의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이제 또 왕따시키고 또 목사로서 제명시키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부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단의 그 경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날 때 이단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가장 이단 중에 가장 큰 이단은 예수를, 예수를 부인하는 이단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연구하고 가까이 하고 이 뜻이, 이 의미가 무슨 의미인가 이렇게 계속 연구하나, 예, 그래서 그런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교단에 이제 유명한 목사님 한 분이 계십니다. 예, 그분을 이제 예, 평생 동안 성경을 연구한 분인데 또 어, 교수도 하시고 평생 성경을 사랑하고 연구하는 분인데, 그래서 어느 날 누가 질문을 하기에 교수님 이제 좀 어, 성경 연구를 많이 하셨지 않습니까? 이렇게 질문하니까 나는 이제 지금까지 연구한다고 했지만은 저 태산의 산기슭에 호미 가지고 그냥 이렇게 조금 풀 뽑은 일에 불과하다 이러면서 아주 그 자신이 평생 동안 성경 연구를 했지만 그래서 미약한 부분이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그래서 성경에는 연구할 부분이 무궁무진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여 곁길로 가져가고 또 아예 연구를 안 하여 관심이 없고, 예, 성경에 대해서 무지한 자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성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시간을 내어서 또 성경을 읽고 연구하여 여호와의 이 말씀의 은혜와 복을 누려가고 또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